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 럭셔리 그랜저입니다. 2010년식 차량이고요. 20만 킬로 타기에 도전 중입니다. 차량 실내 모습을 잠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럭셔리 그랜저 지금까지 총 주행거리는 19만 4,814km입니다. 평균 연비는 8.7km/l를 표시하고 있고요. 오늘 현재 온도는 영상 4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3월달이 되었는데요. 기온은 영상이지만 바람이 불어서 아직은 쌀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만 킬로를 도전 중인 이 차량은 약 5,200km만 타면 20만 킬로를 돌파하게 됩니다. 그동안 여러가지 크고 작은 일이 있었지만 이렇게 큰 사고 없이 20만 킬로에 가까워진 거에 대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약 5,000km 주기로 엔진오일을 교체하고 있는데요. 지금 4,800km를 넘었으니까 이제 엔진오일 교체 주기가 된 것 같습니다. 5,000km 부근에서 오일을 교체할 예정이고요. 20만 킬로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앞으로도 영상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9만 4,814km를 영상으로 남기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